일. 고온 스트레스. 푹푹 찌는 여름엔 식물이 어떤 환경에 있는지부터 살펴야 해요. 특히 베란다에 뒀다면 커튼을 쳐도 온도가 너무 올라가 자라기보다 살아남기 바쁜 상태가 되는 거죠. 두 번째, 급격한 온도차. 낮에는 에어컨 바람, 밤에는 다시 후끈한 실내. 하루 안에 십 도 가까이 왔다 갔다 하면은 식물은 적응을 못해요. 리듬이 깨지면 성장을 멈추게 됩니다. 셋, 과습. 겉흙이 말라 보여도 속은 축축한 경우 많아요. 이런 상태에서 물을 자꾸 주면 뿌리가 썩고 식물은 더 이상 자라지 않죠. 흙 속 깊은 수분까지 꼭 확인하세요. 넷, 통풍 부족. 실내는 문을 닫고 에어컨만 켜는 경우 많죠. 그런데 식물도 숨을 쉬어야 해요. 공기가 정체되면 광합성도 멈추고 성장이 확 줄어듭니다. 다섯 번째, 영양 부족. 여름은 식물의 성장기. 그런데 흙이 오래됐고 비료 한 번도 안 줬다면 자라고 싶어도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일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뿌리 문제. 뿌리가 화분을 꽉 채우거나 과습으로 일부 썩으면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성장이 멈춘 채 내부에서 지쳐있는 경우가 많아요.